바삭바삭 쿠키로 만들어진 땅 위로 달콤한 초콜릿이 쭈르르 퐁퐁! 사르르 아이스크림 지붕 위에는 알록달록 토핑들이 토도독 톡톡! 고소한 치즈 파우더 바람이 솔솔 부는 초코별은 누구라도 머물고 싶어하는 환상의 별나라입니다. 하지만 초코별에서 풍기는 고소하고 달콤한 향기 때문에 종종 우주괴물이 쳐들어오곤 한답니다. 탕탕탕탕탕! 오늘도 우주괴물에게 공격을 받아서 초코별의 쿠키 바닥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 속상해하는 초코몬들을 위해서 초코별의 바닥 공사를 도와주면 어떨까요? 함께 출발해 볼까요? 출발! 초코별은 공사 중! 뚜껑을 딱 열고 보니까 와, 여기 우주다, 우주. 특이하게도 이 게임에는 이야기 책도 같이 들어있다는 사실. 여기 초콜릿 바닥인 거지. 초콜릿 바닥 그림을 자세히 보니까 우주괴물 친구들이 엉망진창 만들어 놓은 바닥을 고치느라고 초코몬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서 울고 있는 그림도 있네. 이것은 초코 바닥 타일. 요 초코 바닥 타일을 가지고 여기 바닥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잘 맞추어서 놓으면 되는 건가 봐. 이 초코 타일과 뒷모습은 같지만 촥 열어보면 이렇게 우주 괴물이 있는 카드가 4장이 있네. 그리고 여기 너무나 귀여운 뾱뾱이! 자, 뾱뾱이 뾱뾱! 뾱뾱! 이렇게 <laughs> 타일을 우주 괴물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부숴버리는 건가 봐. 부숴! 부숴! 다 부숴! 그리고 이것은 각자 하나씩 받아서 이 위에다가 토핑을 올려놓는 토핑 보드판. 여기에 있는 알록달록 예쁜 토큰들은 토핑들이야. 그래서 이 토핑들을 이렇게 여기다가 올려놓고 하는 거지. 노란색 올려놓고 어떤 데는 또 분홍색을 올려놓고 이렇게 하는 거지. 자, 이렇게 예쁜 과자집이야, 과자집. 분홍색 과자집도 있고, 그 다음에 초록색 과자집도 있고, 노란색 과자집도 있고, 그리고 여기 하늘색 과자집도 있는데, 와, 거기에 너무 또 깜짝 놀라게 예쁜 게 있었어. 바로 황금곡갱이! 황금곡갱이를 하나씩 가져다가 이렇게 집에다가 걸쳐 놓는 거래. <laughs> 너무너무 귀엽다. 와, 이 소꿉놀이 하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건 게임에서 이긴 사람에게 주는 황금 배지 카드. 우주괴물을 포함한 초콜릿 바닥 타일을 잘 섞어서 더미를 만든 다음에 보드판에 보면 이렇게 별 그림이 있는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초콜릿 타일을 올려놓습니다. 타일 여기다 놔야 되겠다. 놓고 이거는 이긴 사람한테 주는 황금 배지, 그 다음에 뾱뾱이 여기 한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색깔씩 선택해서 가져갑니다. 그리고 초콜릿 하우스는 자기 토핑 색깔하고 같은 색깔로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 게임 할 때마다 토핑의 개수를 조절해야 되는데 4명이서 할 때에는 7개만 가지고 할 거니까 7개씩만 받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황금 곡괭이를 자기네 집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올려놓고 게임을 시작하는 겁니다. 7개씩 토핑 받고 초콜릿 카드 2개씩 받으면 게임 준비 끝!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자, 자신의 차례가 되면 그림을 잘 맞추어 놓으세요. 지금 여기 초록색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다 이렇게 딱 되면 여기 마름모도 맞춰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꽃 모양도 맞춰졌잖아요. 그러면 그 맞춰진 그림 위에다가 자신의 토핑을 이렇게 쏙 쏙 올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자신의 손에는 늘 바닥 타일이 2개 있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타일 놓기를 반복해서 자신의 토핑을 모두 올리면 승리하는 간단한 게임이고요. 딱 두 가지의 추가적인 내용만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뾱뾱이, 그리고 또 하나는 황금 곡괭이 사용입니다. 내 손에 우주 괴물이 들어왔다면 내가 필요할 때 쓸 수 있어요. 지금 내가 쓰고 싶다 할 때 우주 괴물이 나타났다 하고서 이 뾱뾱이를 가지고 자신이 제거하고 싶은 타일을 뾱뾱 하고 제거해버립니다. 제거하고 이 타일은 버리고요. 그 다음에 해당 토핑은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요 우주 괴물 카드를 아까 타일이 있던 바닥 타일이 있던 자리에다 이렇게 놓아주면 되는 겁니다. 톡톡톡! 황금곡괭이 언제 쓰는 걸까요? 황금곡괭이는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는 거고요. 사용하고 난 다음엔 이렇게 내려놓아서 더 이상 활용할 수 없음을 알려줘야 되는 건데요. 어떨 때 쓰는 거냐 하면 노란 색깔은 지금 토핑이 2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럴 경우에 노란색을 견제해야 되잖아요. 노란색이 가장 많이 있는 타일을 부숴야죠. 자, 톡톡톡 황금곡괭이 활용하시고 썼으면 내려놓고 여기 있는, 여기 3개나 있잖아요. 그죠? 3개 있는 토핑을 그 노란색 토핑 주인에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아까 이거 우주괴물은 우주괴물을 그 자리에다 놓았잖아요. 이거는 우주괴물을 놓는 게 아니라 자신의 타일을 그 자리에다 놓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뭐 좀 하나, 둘, 세 개의 그림이 다 맞춰주면 좋은데 그렇게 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서 지금 아쉽지만 두 개라도 연결해 볼 수 있는 타일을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띵띵 자신의 타일을 올려놓는 겁니다. 다 올려놓은 사람이 황금 배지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마법의 황금 곡괭이! 짠! <laughs> 초코별 공사하러 갈까요? 출발!
출발!
별에다가 일단 기본 타일을 올려놓고 4장 올려놓겠습니다.
아싸. 한 잔 더.
자, 한 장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장씩 가져가실게요.
오케이.
자, 우리가 3명이니까 지금 토핑 토큰을 11개씩 갖고 합니다.
네.
하시죠.
우리 귀여운 선생님.
네. 한 개. 네. 오호. 그리고 여기다 놓을까? 가뿐하게 시작하자.
네.
여기다 놓을까?
춤해줘.
동글동글. 뭐 먹고 여기 다 막히고 <laughs> 하지 말게.
자. 어, 우와!
우와!
두 개.
그저 부러울 따름입니다.
그죠.
아, 나 야. 여기다 꼭꼭 찍어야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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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꼭꼭. 꼭! 꼭꼭.
아!
어머, 너무 심하다, 아이가.
엄마 다 날라갔어. 어디 갔어?
야.
<laughs>
그러지
너무 심하다, 아이가.
너무 세게 눌렀네.
마라.
진짜. 나 진짜.
한번 또 써야 돼.
나 빈정 상했다.
나 또 안 쓴다 또 곡괭이를.
빈정 상했다.
오.
빈정.
와, 곡괭이.
김빈정.
아, 이상하게 깔끔하게 공격 안 했다고.
응, 김빈정.
곡괭이!
황금곡괭이 난리 났겠다.
황금 곡괭이 요거 요거.
황금곡괭이 난리 났겠다. 어헐.
갈게.
거기다 놓을 수 있나 비지.
<laughs> 고방강조에 갈 테니.
해서 세 개.
자, 2개. 3개야? 어디가 3개야?
와, 아니네, 두 개네. 아하!
어디가 3개고?
아, 세 개인 줄 알았구나.
나도 3개. 해야지.
놔준다 이거지.
오!
어쩔 수 없어.
놔주면 안 되지.
먹고, 이게.
어쩔 수 없어.
진짜. 먹고.
아, 진짜.
에이, 좋아. 뾱뾱이를 쓰자. 우주괴물이 나타나 비타!
아!
우주괴물, 오, 여기 있네.
아!
누구들 제자리로 돌아가 빌어.
아, 가기 싫은데.
<laughs> 우주괴물이 바닥을 엉망진창으로. 여기는 내 자리. 히히히히히.
자, 나도 두 개.
우주괴물이 나타났겠다. 엄마.
금방 빼가지고 금방 또 하나 붙이고 짠!
따끈따끈하대.
에이, 나는 왜 안 나와? 나는 우주괴물이 왜 하나도 안 나와줘?
우와, 지게 먹고.
아야.
아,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이렇게 되고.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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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자, 아니, 높게, 높게, 높게.
모래시계 어디가 있나? 모래시계.
아, 여기 위험하다.
두 개네.
위험하다, 위험하다. 여기 저기, 아니야, 저기 위험.
난 없다. 나왔다. 낙장 불입. 낙장 불입.
아, 기회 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 내가 아니다. 나
고민도 좀 됐는데.
자, 나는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얘도 먹게 그냥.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밖에 안 돼.
근데 너무 지금 뜨문뜨문 있어가지고 지금 이상하단 말이야?
내가 전략을 썼잖아. 뜨문뜨문 놓으려고 얼마나 무지했었는 줄 아나?
그러니까 뜨문뜨문 너네 진짜 뜨문뜨문 나가지고 지금 도움이 안 되고 있어.
아, 내가 이러니까 내가 머리가 지금 머리가 씌워진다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난 지금 황금곡갱이를 이렇게 아까운 데 쓰니까 진짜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내가 사용했으니까.
황금곡갱이 가져갔어.
아,
근데 이제 그거밖에 할 수가 없어. 여기저기 떨어져 있어가지고.
두 개네.
응.
자, 나도 두 개.
응.
어쩔
응.
아, 내 자리였는데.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제발 우주괴물.
공격해야 된대.
황금곡갱이.
그렇게 했자. 그래서 난다. 쌤 이긴다.
나 못 얘기 없어.
그런가?
없어.
그래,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
나 땅
아유, 진짜.
두 개?
그러니까.
나 근데 사실 세 개인 줄 알았는데 두 개네.
두 개인가?
생님 두 개 놔둔다. 그러면 끝난다 이가.
응.
낙장 불입을 했지.
아니 잘못 났잖아 그냥.
자, 하나만 만나야 돼. 이걸 만들어주면 안 돼.
이야.
거기에 못 막으면 큰일 난다.
진짜.
진짜로. 곡괭이 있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꽃갱이 썼는데?
곡괭이 썼는데 왜 안 내려놓노?
아, 내려.
못 찾아.
어떻게든 못 놓도록 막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
아, 나 안
진짜 이게
이뻐 이뻐.
되는데.
너무 너무 그림을 잘 그렸다 이거. 나 진짜 더 먹고 싶다.
남이서 고민하거나 말거나. <laughs>
<laughs> 초콜릿도 먹고 싶고 과자집도 먹고
아, 진짜.
방법이 없네.
싶고. 너무 맛있겠다.
아, 몰라.
사탕 너무 맛있고.
아, 몰라.
자, 어떡하노? 그냥 일기 삐은 거 아닐까?
아, 끝났다.
일기 삔 거.
끝났어.
일기 삐다.
아휴.
자, 일기 삐어.
아유.
자, 이겼어. 자, 그대 위너. 나는 위너라서 이것을 여기다가.
자, 아, 어허.
오, 이겼다.
자, 나는 여기를 놓음으로 해가지고 두 개를
두 개.
와.
놓고 나서 너도 들었습니다.
아.
자, 여기 이빨 빠지면 안 되니까 하나씩 그냥 놓자.
혼자 해서 뭐해.
그렇죠. 나 보세요.
자, 돌아가면서 보세요.
그래.
자, 놓고.
놓으세요.
나도 놔도 되나?
놓으세요.
나도 한번 놔볼게.
놓으세요. 나도 여기다 놓고요.
자, 뭐 여기다 놔보고. 이거 안 맞아지나? 안 되네. 그냥 놓자, 놓자.
이렇게. 아.
맛있겠다. 먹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